법원이 특검 수사를 피해 도주했다 붙잡힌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공범 이모 씨에 대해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이 씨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이 이뤄졌던 시기에 김건희 씨 계좌를 관리했던 인물인데요. 도이치 주식과 관련해 김건희 씨가 내가 더 비밀을 지키고 싶은 사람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주고받은 상대기도 합니다. 김지성 기자의 보도입니다.
수갑을 찬 채 압송되는 50대 남성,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혐의를 받는 이모 씨입니다. 지난 10월 김건희 국정농단 특검팀이 이 씨의 자택을 찾아가 압수수색을 벌이자 베란다에서 뛰어내려 도주했습니다. 충북 충주 농막에서 도피 생활을 이어가던 그는 먹거리를 사러 휴게소에 갔다가 달아난 지 34일 만에 붙잡혔습니다.
도이치 주가 조작 관여하셨습니까?
가시죠.
김건희 여사와 어떤 관계이신가요?
특검은 이 씨를 조사한 다음 날 곧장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이 씨는 구속 전 피의자 신문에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했고 특검 측 증거와 의견 진술 등을 검토한 법원은 이 씨에 대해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김건희 씨에게 건진법사를 처음 소개해준 인물로도 알려진 이 씨는 김건희 씨의 증권 계좌를 관리했는데 2009년 말부터 2010년 9월 사이 도이치모터스 주가를 인위적으로 부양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앞서 도이치 주가 조작 사건을 수사한 검찰은 두 사람을 불기소 처분했지만 특검은 이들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을 공모한 것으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주가 조작으로 얽혀있다는 의혹을 뒷받침하는 휴대전화 메시지 대화도 최근 재판 과정에서 공개됐습니다. 2013년 김건희 씨는 이 씨에게 난 돈을 대고 너는 기술을 대는데라고 메시지를 보냈는데 특검은 여기서 기술이 주가 조작을 의미한다고 봤습니다. 이보다 앞선 2012년엔 이 씨가 도이치 2차 주포가 자신의 이름을 알고 있다며 도이치 쪽은 손 떼려고 한다고 말하자 김건희 씨가 내가 더 비밀을 지키고 싶은 사람이라고 답하기도 했습니다.
도이치모터스의 주포이자 김건희에게 건진을 소개해준 인물이자 2층에서 뛰어내려 도주한 인물이자 김건희와 밀접한 관계가 있는 <laughs> 이준수가 구속이 됐습니다.
네.
네.
구속. 아, 그런데 이 구속영장을 야, 서울중앙지법에서 구속영장을 발부했다고? 나 놀랬거든.
웬일이야. 예, 예.
웬일이야 했는데 그 4인방이 아니더라고.
예.
아, 영장 전담 판사가요?
다른 분이었어요.
아, 그래요?
네.
자, 소병진 부장판사가 증거를 인멸할 염려 및 도망할 염려가 있다면서? 처음 들어보는 분인데?
어.
영장 전담이 아닌데?
네. 영장 전담은 아니고
아니고.
네.
당시에 그 당직 판사였던 것 같아요.
당직 판사, 당직 판사.
아,
그래서
아.
예, 그래서
이제 앞으로 특검은 전부 다 주말에만 영장 청구하는 걸로 해야 되겠어요.
와, 나 진짜 너무 놀란 거야.
<laughs> 주말에.
뭐야, 4인방 중에 한 명 이걸 냈다고?
어.
했는데 소병진 판사가 냈더라고.
판사.
소병진.
아니, 우리나라의 사법 체계에 영장이 이거 뭐 뽑기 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 주말에
예.
이게 누가 그래서 사법 절차를 믿겠어요. 진짜 심각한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아, 이 사람은 당연히 구속돼야 됩니다.
그렇죠.
네.
왜냐하면 도주를
도망갔고.
도망갔으니까.
그렇죠.
했으니까.
도망을 갔는데.
예.
예, 도주를 했 당연히 구속돼야 되는데도 나는 솔직히 포기했거든.
네.
아.
그마저도.
예, 이건 왜냐하면 4인방 중에 한 명이 할 텐데
그러니까 그 이배용 김진우 씨가 그 김건희 오빠가 이배용 그 청탁 편지 같은 거 감사 편지 제가
다 증거인멸 했잖아.
찢었다고 하는데.
찢었는데요 했는데도 증거인멸 우려가 없고 어쩌고 저쩌고 이래서 풀어졌잖아요.
예. 우려가 없어. 그러니까요.
자백했으니까.
예, 착해서 <laughs>
착해서. 그런 거예요.
아, 근데
여튼
기가 차더라고요.
이번에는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정말 영장실질심사 있는 날짜를 잘 계산을 해가지고 주말에 실질심사가 있도록 당직 판사에 맞춰서 지금 영장 청구를 해야 되느냐 이런 말이 나오는
주말에만.
근데 농리
거예요.
네.
아니라 진짜 그렇게 하면 안 되나?
진짜로. 진짜로. 아니 그 뭐 계산할 수 있죠.
예.
사실 윤석열 측에서도 아니 그 윤석열 그 우리 검찰총장 할 때 그 영장 판사를 쇼핑해서 영장을 청구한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자기들이랑 가까운 영장 판사가 담당하는 날짜에 맞춰서 청구한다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네. 네.
그럼 이제 특검이 이래야 되나? 그러니까 내란전담 재판부를 빨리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가 자연스럽게 나오죠.
음.
네.
어떻게 당직 주말에만 영장 청구를 해?
네. 자, 시간이 없어서 빨리 진행합니다.
네.
네.
한국일보가 이 김건희하고 이준수와의 카톡 대화 내용을 공개를 했거든요.
카톡.
네.
우리는 이제 그동안에 그 일부분만 보지 않았습니까?
맞아요.
그런데 대거 공개를 했는데 카톡을 보면 김건희는 일단 주가 조작 당연히 다 알고 있었고,
야.
네.
자, 그리고 <laughs> 김건희 재밌어.
아유.
뭐냐면 주가 조작 세력들도 김건희는 못 믿어요.
예.
뒤에서 딴주머니 쓱 찹니다.
어 어.
김건희가. 네, 딴주머니 쓱 차고, 그리고 김건희는 권오수 도이치모터스 회장을 상당히 신뢰합니다.
네. 예.
신뢰해요.
이게 카톡 내용이 다 나와요?
네, 다 들어 있습니다.
그렇더라고요.
어.
아, 아주 흥미롭습니다. 하나하나 좀 살펴볼까요?
자, 2012년 10월 5일 카톡 내용부터 보겠습니다. 이준수 씨. 난 진심으로 너가 걱정돼서 할 말 못할 말 다 하는데 내 이름 다 노출시켜버리면 난 뭐가 돼?
내가? 뭔 노출? 그런 적 없는데? 내가 말했대 누가? 말해봐. 그런 적 절대 없어.
김땡땡이 내 이름 다 알고 있어. 나 도이치는 이제 손 떼기로 했어.
잘 알아봐. 나는 그 누구하고도 얘기한 적이 없어. 김땡땡이는 나랑은 전혀 모르고 뭔 말인지. 내가 더 비밀 지키고 싶은 사람이야 오히려.
<laughs> 지금 주가 조작 다 알고 있습니다.
<laughs> 예.
네, 그리고요.
12년 11월 12일입니다. <laughs> 우리는 팔고 다시 살 거야. 너한테 빵에서 나와가지고 이것만 얘기했었어.
참고로 이준수는요, 2012년 태광 ENC 주가 조작해가지고 한번 걸린 적이 있습니다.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아, 예.
제발이란 말까지 쓰면서 사라고 했다.
어, 그랬어?
아휴, 기억이나 하겠어. 내가 말하는 좀 뭐 귀뚱으로 듣잖아.
아, 그땐 돈이 없어 그랬고.
요게 11월 12일. <laughs> 자, 그리고 13년 3월 3일입니다. 야, 김땡땡이 빵 갔대. 이거 잘못하다가는 도이치도 불똥 튈지도.
지금 간 거는 우리 기술이란 종목으로
아, 그랬구나.
우리 기술.
너도 조심해.
불법성 다 인식하고 있고요.
다 알고 있죠.
아,
네.
13년 4월로 가볼까요? 이준수와 김건희.
저번 주한이 때문에 몇십억 1년간 날려서 그래.
엄밀히 말하면 주한이 때문에 번 거 아닌가? 고점에서 사서 더 사서 그런 거잖아. 이젠 적당히 본전만 돼도 빠져나와.
주한이 때문에 벌다니? 나 아직 돈 2천만 원도 못 받았어.
도이치는 주한이 때문에 올라갔던 건 사실이야.
주한이가 나한테 돈 빌려가서 거짓말하고 안 줬잖아.
아니, 권오수는 책임을 안 져서 깨진 거고 그 새끼는 돈 거래는 대한민국에서 제일 안 좋아.
아휴,
아, 그 시키는 돈 거래. 그 시키는 돈 거래는 대한민국에서 제일 안
아휴,
아니, 그 새끼가 맞는 것 같아요.
좋아. 맞아요?
욕한 거 맞는 것 같아.
응. 아이고, 그만하자. 권오수는 책임 안 지는 사람 절대 아니야.
권오수를 신뢰합니다.
신뢰합니다.
네.
자, 그리고 4월 4일 이어서요.
너는 기술이 있으니.
자, 이거 봐. <laughs> 주가 조작 기술 인정해 줍니다.
아유, 너는 버는겨. 날 활용해서.
주한이가 맨날 그래서 사기꾼 된 거고 맨날 내일 내일 하잖아. 넌 더욱 그러면 안 돼.
그렇지, 개놈. 아유, 난 못 그래.
난 돈을 대고 넌 기술을 대는데 <laughs> 신뢰만 쌓이면 끝이야. 신뢰를 목숨같이 생각하고 쌓아. 그래야 나도 결국 널 사람들 소개시켜 주잖아.
아, 그러니까 아직 더 남았어요.
오, 야, 판을 많이 짰나 봐, 김건희가.
대거 공개됩니다.
자, 네.
13년 4월 24일 도이치 작전으로 이거 내사 중이야.
오.
나랑 하는 얘기 완전 비밀로 해. 주한이한테도.
요즘 그런 거 얼마나 큰지 알잖아.
누가 그래? 내사 중이라고?
하여튼 당연히 비밀이지. 그 인간은 나랑 파트너 아니야. 똘만이지 그거.
어. <laughs>
양땡땡이 조사받고 나왔어.
도이치 가지고?
아무것도 모른다고 그러고 나왔대. 이때땡도 연락 받았고. 자, 요런 이야기 4월에 하고요. 13년 6월로 넘어가면요.
네.
야, 그런데 지금 일이 급박해지고 있어. 양땡땡 횡령 및 자본통합법에 의거 참고인 조사 소환장 도착. 다음 달까지는 빠져나오자.
7월? 아이, 나도 위험한 거 아니야? 난 못 가.
이거 자기 자백입니다, 이거는.
응.
아니야, 양땡땡 계속 못 나가게 막고 있어. 6월 27일입니다.
응? 이제 도이치 방방 뜰 거야.
무조건 팔자. 방방 뜨면 꼭.
그래서 어제 상한가 간 거야. 주한이한테 말하지 마.
이거 봐. <laughs> 이거 봐.
너만 알고 있어. 계속 갈 거래.
이거 봐.
일부러 공시도 늦게 내고.
이거 봐.
응.
이 주가 조작 세력까지도 속여. 대단한 여자야.
전문가야.
이 여자가 판 다 깔고 있어.
야. 그렇죠.
이게 왜 이러냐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이 1차 사건, 2차 사건으로 나뉘잖아요.
와.
여기
예, 1차 시기, 2차 시기.
네.
주한이가 가명이에요. 이정필 주포를 얘기해요. 1차 주포 이정필.
맞아요. 네, 이정필.
이정필을 얘기하는데 1차 사건 때 그 사실 김건희가 1차 사건 때 큰 재미를 못 봐요.
맞아요.
재미를 못 보니까 권오수가 다른 방식으로 보전을 해줘요. 재미 못 본 거.
보전해줬어.
그러니까 이정필은 그 새끼 <laughs> 안 되겠구만 이렇게 되는 거고 권오수는 나 1차 때 이정필 얘기 듣고 쫓아갔다가 안 되는데 돈 다른 방식으로 보존해줬거든.
<laughs>
그러니까 권오수는 믿을만하다 이렇게 가 있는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둘이가 다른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음.
권오수의 평가가 둘이 달라.
예. 그러니까 여기 그 이준수 씨 이름 뭐 다 나왔으니까
네.
이준수입니다.
이준수 씨는 권오수에 대해서 별로 부정적인 평가를 하는데 왜 김건희는 권오수에서 좋게 평가하느냐?
네. 보전 받았어요.
1차 때 까인 돈을 보전받았거든.
돈을 줬어. 예.
그러니까 딱 이 맥락이 다 그 맥락이 그대로 다 드러나 있네요.
맞습니다. 예. 그대로 다 드러나 있어.
그대로 다 드러나 있어요.
그렇습니다. 야, 근데 나는 진짜 김건희는 어떻게 주가 조작 범들까지도 속이냐고. <laughs> 자기가 더 고급 정보에 밀접하게 개입돼 있나 봐.
그럴 수 있네.
아, 그러니까 우리의 고급 정보를 우리만 활용하고 우리만 좀 더 먹자 이거야.
아.
아, 공시도 늦게 낸대.
일부러 공시도 늦게 내고.
예.
와.
와, 공시도 잘 알고 있네.
저건 뭐 이거는 뭐 내부 정보를 완전히 예.
이건 뭐 100% 100% 내부 정보 이용인데다가 공시도 제대로 그때 제때 제때 내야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근데 공시 이행 의무도 불이행한 거고 이건
음.
네.
권오수가 공시 이행 의무 불이행했겠지.
네, 자 시간이 없어가지고 네, 좀 빨리 좀 진행해야 될 것
그러면은 무조건 되는 거예요. 예.
네네네.
같습니다.
네.
요거는 꼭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삼부토건 주가 조작 그리고 웰바이오텍 주가 조작 요거는 한 세트입니다.
스트레이트예요.
아시죠? 요거
네.
네.
한 세트인데 웰바이오텍의 회장
음.
양남이가 있어. 웰바이오텍 회장 양남이.
네.
그런데 야, 요거 기가 막힌 거 나왔습니다.
예?
이 양남이하고 이준수하고
음.
공범이야.
아주 가까운 사이였어. 자, 그러면 이거 골치 아픕니다.
어.
왜?
자, 만약에 양남이하고 이준수하고 가까운 관계야. 그럼 이준수는 김건희랑 가까운 관계지.
그렇죠.
근데 양남이는 웰바이오텍 회장이야.
회장.
그러면은 김건희가 웰바이오텍 주가 조작에 개입했을 가능성을 우리에게 엄청난 큰 힌트를 주는 겁니다.
그렇죠.
이거 엄청난 사건입니다.
네.
자, 이준수는요, 2015년 쓰리원이라고 하는 회사에 주가 조작에 관여한 혐의로 징역 1년 6개월의 형을 받아요.
네네. 31.
네, 3-1.
쓰리원 2015년에 이준수가.
네. 네. 예.
그런데 이준수의 판결문에 웰바이오텍 양남희 회장과의 친분이 기술되어 있습니다.
음.
이 대박 사건입니다.
오.
네.
오, 네.
소개해 주세요.
자, 판결문을 보면요. 양남희는 직접 시세 조종성 주문을 제출을 하기로 함과 동시에 피고인 이준수에게 쓰리원 주식을 매집하여 주가를 부양해주도록 의뢰하고 양남희는 피고인 이준수에게 주식 매수를 의뢰하면서 쓰리원 주식 5만 주를 담보로 제공하였다.
음.
피고인 이준수는 이 사건 이전부터 양남희와 잘 알고 지내면서 서로 주식 정보를 주고받았고 이준수는 양남희가 주식 시세 조종을 하는 이른바 세력이라고 알고 있었으며 이준수는 양남희가 경영권을 양수하기로 한 이후인 2012년 2월 1일경부터 쓰리원 주식을 매수 매도하는 거래를 시작하였다.
와, 이준수 양남희는 너무 친하고요.
야, 이전부터 잘 알고 있어.
이준수랑 김건희는 너무 친하고요.
그러면 이게 최근으로 돌아오게 되는데요. 우크라이나 가는 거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어떡할 거야?
네, 예예.
우크라이나의 웰바이오가
당연하지, 웰바이오텍.
그러니까
예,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으니까. 이야, 그럼 우크라이나에 가는 일정부터가 애초에 짜놓고 만들었는
그러니까
끝났지 이제.
기획이다.
양남희는 선수 중에 선수예요. 2010년대 초반부터 그렇게 해서 태광 ENC에서도 그 주가 조작을 했는데 그때도 태광 ENC를 가지고 김건희가 수천만 원대 이익을 받습니다. 그리고 2015년 쓰리원 주가 조작 때는 사실상 양남희와 이준수는 공범 관계에 있었다라고 평가받을 만한 정도예요.
와, 대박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여기서부터죠. 양남희가 웰바이오텍과 삼부토건 중에서 지금 회장, 부회장들 전부 다 뭐 밀양 이기훈 선생까지 다 구속됐거든요.
네.
양남희 영장 기각됐습니다.
기각됐어.
박정호 판사가 기각했어요.
박정호.
박정호 판사가. 그러니까 이게 어떤 이 일들이 벌어지냐면 여기가 딱 말하자면 삼부토건 웰바이오텍에서 김건희로 이어지는 다리입니다. 다리.
그렇지.
이준수 양남희가 하나의 다리예요. 근데 이준수는 도망갔다가 이제 잡혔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영장실질심사 포기했으니까 구속이 될 겁니다.
네.
됐나? 벌써? 하여튼간에 영장실질심사 포기를 했어요.
네. 구속됐어요.
근데 양남희가 영장 청구 자체가 영장이 이렇게 기각됐단 말이에요.
기각됐어.
그러면 어찌 보면 지금 이렇게 기각되는 것들 쭉 보잖아요. 그러면 김건희 윤석열로 딱 넘어가는 다리 여기가 오히려 기각됩니다. 김건희 윤석열과 가까운 사람들이 오히려 영장이 기각돼요.
네. 야, 근데 이거 대박이야.
네.
웰바이오텍 결국은 김건희야.
예.
그게 그 다리가 양남희 이준수란 말이에요.
와.
사실 도이치모터스와는 비교도 안 될 만큼 큰 이 돈덩어리잖아요.
아, 이거는 진짜 심각하죠.
예.
국가를 주가 조작의 수단으로 동원한 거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아닙니까?
아, 이거 진짜 굉장한 겁니다.
국정농단이에요.
꼭 머릿속에 꼭 담아두시고요.
예.
세강자 있잖아요.
네.
이준수 씨. 그러니까 구속영장이 청구됐고 구속이 됐어요. 근데 한국일보가 보도한 내용을 보면 그 김건희 씨하고 주고받았다는 문자 메시지, 그러니까 언론을 통해서 짧게 공개가 됐고 법정에서 공개됐던 내용 중에 몇 개 때문에 뭐 당시에도 김건희 씨가 뭐 구토를 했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었는데 그보다 훨씬 더 많은 이야기들이 오갔다. 특히나 도이치모터스 이 주가 조작 관련해서는 2013년 4월에 경찰의 도이치 내사 소식이 있었고 이걸 이 씨가 김건희 씨한테 전했는데 김건희 씨는 나랑 하는 얘기 완전 비밀로 해 라는 말을 했고요. 참고인 조사 출석 통보를 받았다라는 소식을 전달받았던 김건희 씨가 또 이거 나도 위험한 거 아니야? 난 못 가. 뭐 요런 또 메시지가 있었다는 거예요. 뭐 다른 어떤 개인적인 수많은 이야기들은 빼고라도 요런 내용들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 김건희 씨가 관여가 됐다. 요렇게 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사실은 그거 말고도 이미 입증할 건 차고 넘치는데 세강자 씨 관련해서 도이치모터스로 이제 법적으로 좀 의미 있는 것들은 이게 이제 범행의 그 범죄의 종류에서 상태범이 있고 뭐 계속범이 있고 즉시범 뭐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하고 딱 살인했다 하면은 살인으로 끝나는 건데 주가 조작 같은 경우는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공소시효 산정을 마지막 행위가 끝난 시점으로 봅니다.
예.
예, 근데 지금 우리가 1차, 2차 이렇게 잘라놓고 보니까 예.
여기 지금 3차까지 있다는 얘기까지 나오거든요.
1차, 2차 잘라놓고 보니까 1차는 이미 공소시효가 지났다고 하는데 만약에 이게 같은 세강자 씨와 쭉 같이 해왔고
그러니까 1, 2, 3차라고 굳이 안 나눈다면 그 뭐 3차라고 말하더라도 그 마지막 지점이 공소시효의 시작이 된다.
네. 그쵸. 기산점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지금 뭐 공소시효가 지나서 기소를 못한다고 했던 1차부터 시작해서 3차 그리고 그 이후도 계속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똑같은 공범과 비슷한 행위를 계속해왔다면 그렇게 충분히 평가받을 수 있어서 김건희 씨의 도이치모터스 사건이 일반적인 사건보다 그러니까 점점 금액이 커지는 거죠. 근데 특경법 특성상 50억 넘어가기 시작하면 이제 답이 안 나오기 시작하니까 그거를 일부러 좀 잘라갖고 살라미로 해서 조금씩 조금씩 형을 받는 걸로 했는데 왜냐면 그 밑으로 내려면 3년, 3년 이렇게 갈 수 있지만 이게 50억이 나가면 5년 스타트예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세강자 같은 경우에 당시 김건희 씨도 기소가 안 됐지만 세강자도 기소가 안 됐잖아요.
다 빠져나갔죠. 예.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구속까지 됐단 말이에요. 두 분 기자분들은 듣는 얘기 없으세요? 뭐 <laughs> 아, 좋아.
아, 제가 취재 좀 해왔습니다. 그래서 예, 김건희 씨. 예.
아, 질문하는 기자 아닙니다.
예.
질문에 답하는 기자입니다.
예. 아, 주말에 힘들었습니다.
<laughs> 예.
아, 뉴스다이브 보려고.
<laughs>
매불쇼 보지 마시고 여기 보시죠. 예.
아이, 좋아라.
예. 여기 아직 안 나온 건데 제가 이제 두 가지 정도인데 하나는 제일 궁금한 게 그 문자 500개잖아요.
예. 예.
예, 그 문자 500개의 그 밑에 이 설왕설래가 있었나 봐요. 그러니까 특검 쪽에 이제 제가 물어봤어요. 아니 그래서 나는 보지 못했는데 내가 멘트를 달라는 게 아니라 어떤 그냥 낭설에 의하면 뭐 내밀한 문자라고 했지만 이게 뭐 그냥 결국은 조금 양념을 쳤다는 설도 있다 했는데 제가 물어본 <laughs> 사람의 그 취재원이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그 본 사람들한테 몇 명 물어봤대요. 직접 수사했던 사람들이 하는 말이 아 이거는 99%다.
무엇이?
그 둘 사이가 심상치 않은 관계였다는 게 지금 문자는 도이치모터스 그것만 공개됐잖아요.
예, 예.
근데 이게 시기가 왜 더 진짜 우리 그 시체말로 우리 폭렬이 형. 폭렬. <laughs> 그 윤석열 폭렬이 하면서 이제 눈물 흘리는 그게 왜 나오냐면 그 2012년 3월에 결혼을 해요.
그렇죠.
근데 이 문자 보시면 이준수 그 세강자 이준수랑 카톡 나눈 게 거의 대부분 결혼 후예요. 2011년 문자 거의 없습니다.
네네.
예, 그리고 현재 한국일보 공개된 거는 그 주가 조작 관여 그 부분만 잘라서 지금 공개가 된 거예요.
그렇죠. 예.
근데 실제 와갔던 문자 있죠. 카톡이나 문자는 특검 쪽에서 정말 심각하게 봐서 이거는 기사거리는 안 된다. 다만 정말 수사하면서 가슴이 아프더라.
아.
네, 윤석열이 구치소에서 제가 편지라도 좀 보내주고 싶어요.
아, 아 그래요?
이건 장르가 달라지는데요.
예, 일단 요거 하나랑
장르가 달라져요.
아,
그 두 번째는 이분이 이제 그 잡혔잖아요.
예.
그제 잡혔는데 이것도 굉장히 웃긴 그 약간 내용이 있더라고요. 이분이 이제 그 2층에서 이제 특검이 알려줬냐 뭐냐 이렇게 하는데 그게 아니라
그렇지. 맨발로 2층에서 뛰어내려서 도주했다. 예.
예. 근데 상황이 뭐냐면 그때 특검팀하고 경찰팀이 두 소대가 출동을 한 거예요.
어허, 어허.
영장이 각각 달라요.
예, 예.
예, 한쪽은 체포영장이고 한쪽은
아,
한쪽은 압수.
압색영장을 받은 거예요.
체포영장이 나와 있는 상태였군요.
나와 있는 음주 때문에.
네, 아, 예.
그래서 이제 동시에 이제 도착을 했는데 특검팀이 이제 압색이잖아요, 영장이.
예.
압색이니까 이것저것 이제 좀 뒤지고 있는데 그 방에 드레스룸이 있었나 봐요. 드레스룸으로 슬 들어가더니 <laughs> 거기서 맨발로 뛰어내렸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특검팀 하는 말은 이제 그쪽에 이제 수사기 하는 말은 뭐냐면 비밀번호가 뭐가 있으니까
아, 음.
어허.
음,
앞에 몇 개 풀어주나 봐요. 아 이건 몇 번입니까? 하면 뭐
어.
음,
좌라락 해서 풀어주고 좌락 풀어주는데 아 저기요 잠깐만요 하는데 없어졌대요.
와우.
<laughs> 이 새끼 어디 갔지? <laughs> 이러고 있는데 드레스룸으로 해서 쏙 달아났다는 거예요.
아, 근데 특검도 좀 나이브한 게 영장이나 그거 범죄 그 수사 경력 조회하면
설마 했죠. 그러니까 제가 물어봤어요. 아니 도대체 이 일을 어떻게 하는 거냐.
어,
응, 체포를 해놓고 해야지.
어,
김건희 특검 이러니까 욕먹는 거 아니냐 했더니 이제 굉장히
어,
예.
당황해하면서 아니 경찰이 와 자기들은 영장의 그
음.
음,
성질이 다르니까
응.
음, 음.
약간 그러니까 설마 그리고 설마 압색할 때 달아난 적은 처음이래요.
음. 그러니까.
그렇죠. 압색할 때.
보통 압색 영장을 받으면 이 사람을 아니 그래 좋아.
음,
내가 물건에 대한 압색 영장이지 당신을 잡아가는 건 아니라고 해도 어떻게 달아날 생각을 합니까?
그리고 보통 압색영장을 당하면 그 뭐 가져가는지 보면서 좀 다툴라고, 예.
보고 있죠, 이렇게. 그러니까.
그렇죠.
어, 어, 어.
아니면은 혹시 뭐 좀 내밀한 게 나올까 해서 이렇게
음, 그쵸.
그렇죠.
지켜보는 게 국룰이긴 하거든요.
그렇죠.
예.
보통 이제 피의자들이 아 그건 건드리면 안 돼요. 이거 영장에 써 있어요?
예.
이렇게 이제 뭐 거기 소위 말해서
그러니까. 음,
그렇죠, 그렇죠.
항의를 하기도 하고 통상 그러니까 설마 달아 <laughs> 그리고 다 맨발이었대요.
아, 음,
그러니까 특검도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아 요 정도 분위기에 요 정도 톤에 요 정도 지금 그러면
음,
그렇죠.
설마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압수수색 가실 때 그 창문 아래쪽에 뭐 압정이라도 몇 개 뿌려놓고.
근데 원래는 이렇게 체포가 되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부러 1층에 사람을 세워놓습니다.
음,
그래야 이제 불상사 뛰어내리다 또 다쳐서 이러면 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음,
그래요.
불체자나 마약 뭐 아니면은 특히 예전 같은 경우는 불륜 이런 경우에는 경찰분들이 1층에 다 세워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번에는 정말로 예상을 못했던 것 같아요.
음.